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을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분석하기 전에 비트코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주봉 이십일선, 이 빨간 선이 주봉 이십일선이고 구름대 상단과 주봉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삼천이백 달러 정도 됩니다. 우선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건 좀 당연한데 다시 여기를 깨러 간다면 그 다음 반등이 나올 자리는 이런 구름대 하단일 가능성이 커요. 후행스팬으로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삼십칠 케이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되게 크고, 이번 주에 말아 올라간다면 전환선까지 올라가면 한 사십오 케이 이 부근에서 저항맞고 떨어지는지 뚫고 올라가는지가 관건이겠네요. 가장 좋은 건 이번 주 마감이 전환선 위로 올라가 주는 게 가장 상황은 좋고, 어떻게 보면 이 위로는 캔들들이 쌓여있고 전환선도 있고 아래는 이평이랑 기준선이 지켜주고 있는데, 만약 이 구간에서 몇 주 정도 횡보를 한다면 가장 좋은 시간은, 상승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이 후행스팬이 이 음봉 캔들을 뚫고 나올 때입니다. 이때 정도 돼야 좀 상승의 힘을 받고 하단으로는 하락하는 걸 좀 막아줄 수 있는 구역까지 되는데, 이 후행스팬이 여기까지 올라면 한 십일월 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이렇게 올라가주면 저항은 결국에 이 구역에서 오십오 케이에서 오십칠 케이에서 나올 거고, 후행스팬으로 보자면요, 여기 구역을 뚫고 지지받으면 또 상황은 더 좋겠죠. 그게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최고의 시나리오는 후행스팬이 이번 주는 올라가지고 여기를 뚫어주는 거, 그게 상황은 제일 좋을 거예요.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점의 저항자리, 종가, 종가, 그리고 종가, 이 안에서 종가. 보조선도 한번 그어볼게요. 보조는 이런 자리가 보조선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반등 나오고 반등이 나오고 다시 저항, 눌림 자리, 반등이 나오고 종가 자리이면서 여기 이 자리를 쓸 수도 있고 이 자리를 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근데 저는 좀 더 중앙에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런 자리, 그리고 여기도 이런 자리가 있을 수 있고, 여기는 종가 자리를 또 이 밑에는 이런 자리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핵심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랑 이런 자리. 근데 지금은 여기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여기까지밖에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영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지금은 사용하지 않을게요. 굳이 저기까지 지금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영역으로 여기 종가까지 사용을 하고, 퍼센트를 확인해 보면 구 퍼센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종가 자리에다가 지금 딱 했죠?
여기서는 도지 캔들 나온 부분과 도지 캔들 나온 부분 이렇게 잡아서 퍼센트를 확인하면 너무 커요. 그러면 이 도지 캔들이랑 여기 중에 뭐가 더 의미가 있냐라고 하면, 아까 제가 여기도 어떻게 보면 보조선을 잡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결국에 그러면 이쪽이 좀 더 의미가 있을 거고, 이 도지 캔들과 이 도지 캔들의 그 퀄리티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퀄리티 차이에서도 여기는 반전이 안 된 도지고 여거는 반전이 된 도지죠. 그러면 저는 비중을 이걸로 이 도지 캔들로 더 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여기 종가를 그대로 둘게요. 여기 종가 가격이 지금 십만 칠천사백 원인데 얘의 꼬리, 이 도지 캔들의 꼬리 끝에다 하면은 십만 칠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얘가 더 높죠. 그래서 그냥 이 높은 걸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더라도 퍼센트가 십일 퍼센트 정도, 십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여기는 이랑 여기 퍼센트가 작기 때문에 이걸 다 아우를 수 있는 거, 우선 여기 꼬리도 기본적으로 가져갈 거고, 얘의 도지 캔들 모양 있는 거에 대한 종가는 여기죠. 근데 그러면 너무 짧기 때문에 얘를 꼬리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크죠? 이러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최대한 아우를 수 있는 것, 이 도지 캔들 꼬리, 이런 꼬리 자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캔들 그냥 종가로 이런 꼬리 이렇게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럼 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 캔들의 종가이면서 그냥 여기 저점 나왔던 거에 대한 종가를 여기로 잡으면 결국에 얘의 꼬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얘의 종가, 그리고 이 도지 되게 뭔가 좀 의미가 있어 보이네요. 퍼센트를 잡아보면 구 퍼센트. 네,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꼬리들까지 해서 그냥 십 퍼센트 잡을게요. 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보조는 여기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한 삼 퍼센트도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 꼬리 사 퍼센트, 그러면 얘의 종가 이렇게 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퍼센트가 좀 안 되네요. 최대한 좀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좋습니다. 삼, 사 퍼센트는 좀 작긴 작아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 부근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보조를 그을 때는.
이렇게 분석이 완료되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번에 여태까지 분석했던 애들이랑 좀 다르게 이렇게 뚫은 자리를 만약에 다음 날봉 핵심 지저까지 들고 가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다른 애들은 거의 다 여기를 도달을 했어요. 이 도달을 했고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지금 떨어진 상황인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도달을 못했네요. 지금 보니 도달을 못했고 다시 매수존으로 왔고 어제 기준으로 되게 아슬아슬하게 들어온 상태고 날봉 보조에서 일 차 매도를 하지 않았으면은 아직까지 익절이 안 난 상황이 됐겠네요. 만약 이렇게 그어놓고 했다라고 하면은. 자, 그럼 다시 또 한 번 말씀드리는데 이 지저추 매매법은 이렇게 작도를 딱 해놓은 다음에 매수 매도는 그럼 어떻게 하냐라고 보면은 우선 이런 날봉 핵심 지저에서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 안에서 매수를 일 차적으로 여기, 이 차적으로 여기, 삼 차적으로 여기 이렇게 분할 매수를 받으셔도 되고 이렇게 두 개, 두 개에서 매수 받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공격적으로 그냥 여기서 전액을 받으셔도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 구역에서 매수를 받았으면 다음 날봉 핵심 지저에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수를 받지 못했던 사람들은 이 날봉 핵심 지저를 뚫고 리테 받을 때 매수를 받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두 개를 조금 비교해서 보시면 얘는 양봉 마감된 게 이 위로 양봉 마감된 게 없죠. 마감된 게 없어요. 이 구역을 확실하게 벗어나서 마감이 되고 그 다음에 매수를 받는 겁니다. 이 영역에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시그널이 안 나왔어요. 여기는 나왔고. 그러면 얘는 매수를 여기서 받게 됐고 일 차적으로 보조해서 뭐 부분 익절을 한다라고 하면은 할 수 있고 전액 익절을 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구역을 확실히 뚫고 다시 지지 받을 때 이 퍼센트는 버리고 여기서 이 갈 걸 먹는 거예요. 이게 지저추 매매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최근 상황을 좀 보면은 간당간당하게 있고 지금 제가 이 날봉 핵심 지저를 그린 거에서는 되게 간당간당해요. 만약 제가 조금 더 위를 이렇게 잡았다라고 하면은 지금 retest에 손절을 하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받았던 것들을 지금 한 이 자리에서 매도를 쳤어야 되고, 이게 근데 손절을 했다고 나쁜 게 아닙니다. 만약 제가 조금 더 위로 이렇게 작도를 해서 손절을 했다고 하더라도 상황이 나쁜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다시 매수를 어디서 받냐, 이런 보조 구역을 또 하나 만들어서 이런 자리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받거나 아니면 핵심 지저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받고, 또 다른 상황은 얘가 이제 양봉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뚫고 올라오면 retest에 여기서 다시 받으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이 코인을 매수하지 않는 거죠. 지금 당장은 상황이 좋은 다른 코인 같은 걸 사는 게 더 좋으니까 이것도 한번 살짝 볼까요?
얘는 피보나치로 봤을 때는 일 점 육일팔 구역, 이렇게 지금 일 점 육일팔이 도달하지 않은 상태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그러면 어, 이 점 이칠이 오파동까지 만약 간다라고 하면은 어, 여기는 진짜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되긴 할 텐데 여기까지 내려가려고 하면 비트가 어떤 수모를 겪어야 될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차라리 그냥 올라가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피보나치 값이 잘 안 맞는 경우도 많아서 특히나 한국 업비트로 볼 때 더 그런 경우도 많죠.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까지 다 완성됐고요. 만약에 이 방법을 사용해서 직접 트레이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트레이딩 뷰 같은 거 사용하는 방법도 잘 모르신다라고 하시면 제 거 유튜브 채널 안에 교육 강의들이 있어요. 그 교육 강의들에서 트뷰 작도하는 완전 초보자가 듣기 적합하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은 어느 정도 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차트 분석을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교육 자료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캔들은 아마 도지 캔들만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도지 캔들, 이거랑 이게 도지 캔들이잖아요. 도지 캔들은 추세가 반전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뚫고 마감했어도 이렇게 되면 매수를 받을 수는 있어요. 받을 수 있고, 근데 만약에 여기 이렇게 뚫고 나왔는데 도지 캔들이 만약 나온다라고 하면은 매수를 안 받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지 캔들이 나오면 매수를 받지 않는 게 좋아요. 확률상으로 도지가 나온 다음에 추세가 반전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잠시 그냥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 만약에 오늘 캔들이 도지면은 어떻게 보면 내일은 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